왔어 왔어. 어라 형, 왜 인상 쓰고 있어? 뭐, 이건 완전 나라 잃은 표정이구만. 뭐, 에어팟을 하수구에 빠뜨려 잊어버렸다고? Oh my god, 그러길래 왜 하수구 근처에서 헤드뱅잉을 하냐고. 오호, 이참에 에어팟3로 바꾼다고? 10월에 출시돼서 따끈따끈하고 사운드가 아주 좋다고 난리도 아니더만. 어디 보자 보자 보자. 지금 쿠팡에서 22만원대로 팔고 있고. 오호, 노이즈 cancelling이 되는 에어팟 프로가 26만원이니까 4만원 차이밖에 안 나네? 헐, 프로냐 3세대냐? 뭘 살지 고민이 좀 되는구만. 자세한 가격과 스펙은 영상 설명란에 쿠팡 링크가 있거든. 한번 확인해보고. 형 근데 이거 오른쪽 유닛의 고주파 소리 문제 당연히 알고 사는 거지? 잉, 모른다고? 다른 유튜버 리뷰에서도 못 들었다고? 지금 오른쪽 유닛에서 나는 고주파 잡음 때문에 난리던데, 아니 그걸 몰라? 그러면 형 아주 때마침 잘 왔어. 형 내가 이거 국내 쇼핑몰 상품평을 다 싹싹 뒤져서 여기 단점을 정리했고 해외 커뮤니티 포럼까지 가서 문제점을 정리했으니까 마지막 사기 전에 한 번만 들어보고 사. 괜히 저번처럼 급하게 질러버리고 돈 버렸네 뭐네. 나한테 징징거리지 말고. 자, 시작한다. 템포가 좀 빠르니까 잘 들어 형. 단점 하나. 고주파 잡음. 아직 출시된 지가 얼마 되지 않아서 다른 유튜버 리뷰에서는 언급이 안 된 것 같은데 지금 이 제품 오른쪽 유닛에서 고주파 잡음이 들리는 결함이 나와서 아주 난리가 났거든. 민감하지 않은 사람은 모르고 지나가는 경우가 있지만 상품평이나 해외 포럼 사이트에서도 지금 계속 지적이 올라와서 애플도 인지하고 있는 문제이구만. 자, 이게 간단히 말하면 소리가 나지 않을 때나 기기 연결이 안 되어 있을 때 오른쪽 유닛에서 지지지직 하는 고주파 노이즈가 들리는 현상이에요. 배경 사운드 메뉴로 들어가서 음량을 0으로 세팅해서 나름 증상을 없애는 편법까지 커뮤니티에서 돌고 있는 상황인데 2020년에도 비슷한 문제로 에어팟 프로를 리콜한 적이 있거든. 차라리 깔끔하게 리콜이라도 해주면 좋련만. 빨리 애플에서 펌업으로 해결되기를 기대해야 할 것 같아. 단점 둘. 귀 통증. 이건 어디까지나 사람의 귀 모양에 따라 다른 현상이니까 감안하고 들어요. 에어팟3가 에어팟 프로보다는 조금 작아졌지만 2세대에 비해서는 유닛 본체가 좀 통통해졌거든. 착용할 때 귀가 작은 사람의 경우에는 한 2시간 정도 착용하면 바로 귀에서 통증이 느껴지는 경우가 있어요. 사기 전에 한 번이라도 착용해보고 사면 제일 안전하겠지. 단점 셋. 피곤한 사운드. 3세대가 출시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업그레이드된 사운드에 아주 만족하고 있거든. 특히 베이스가 풍성하면서 타격감도 뛰어나고 돌비 애트모스 입체 음향도 아주 참신하고 말이야. 그런데 이 사운드의 질감이 오랫동안 듣고 있으면 뭐랄까 좀 피곤해지는 사운드라고 할까? 예를 들자면 불닭볶음면으로 삼시세끼 먹으면 좀 질리잖아. 굳이 예를 들자면 그렇다는 거야. 그런 소폭 자극적인 느낌이 있다는 거지. 아무래도 베이스도 풍성하고 고음부 해상도도 좋아서 그런 경우니까 이건 참고만 해 형. 케바케고 개인 취향의 차이는 있는 거니까. 단점 넷. 고정력. 커널 방식이 아니고 오픈 방식이라서 아무래도 고정력이 좀 떨어질 수 있지. 그리고 이어 유닛도 좀 두툼하다 보니까 귀가 잘 맞지 않으면 더더욱 고정력이 떨어질 수 있고, 바람이 세게 분다든지 격렬하게 형처럼 길거리에서 헤드뱅잉하면 왠지 모를 빠질 것 같은 불안감이 있거든. 그렇다고 걸어가다가 쑥 빠질 정도로 느슨하다는 말은 아니니까 오해하지 말고. 단점 다섯. 차음성. 이것도 좀 뻔한 이야기라 말하기 미안한데 이게 오픈형이잖아. 사실 가격대가 비슷한 에어팟 프로에 비해서 확실히 사운드가 좋다는 평이 많아서 사운드 때문에 이걸 선택할 가능성이 있는데 오픈형이라서 외부 소음이 너무 잘 들린다는 평이 있어요. 예를 들어 길거리나 지하철에서 출퇴근한다면 온전히 음악 감상하기엔 좀 거슬릴 수 있으니 소음이 있는 곳에서 사용을 한다면 오히려 돈 조금 더 주고 노이즈 cancelling이 되는 에어팟 프로가 더 좋은 선택일 수 있지. 이건 어디까지나 태생이 오픈형이니까 어쩔 수 없는 거니까 참고만 해서 선택하면 될 것 같아. 자, 벌써 끝났어. 연락 빠르지? 세계적인 애플의 제품인지라 뭐 단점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뭐 그래도 산다고? 맞아. 내가 보기에는 사운드가 워낙 업그레이드 된 데다가 커널형 이어폰보다 오픈형을 선호한다면 딱이야. 이왕 살 거면 영상 설명란의 링크로 좀 사줘라요. 하도 단점만 까고 다녀서 광고 협찬 포기한 지 오래라 형편이 좀 어렵구만. 도움이 좀 되었으면 구독, 좋아요도 부탁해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봐. 바이.